안녕하세요. 유투엠 고등관 수학 강사 정민준입니다. 이천이십삼 학년도 별내고 일 학년 이 학기 이 차 시험 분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함수단원의 출제 수를 보면은 총 다섯 문제, 유리함수는 다섯 문제, 무리함수는 가장 적게 세 문제가 출제되었으며 가장 많이 출제된 단원이 경우의 수부터 순열과 조합 단원이 되겠습니다. 이번 기말고사 출제 범위를 살펴보면은 출제 범위는 합성 함수가 이전 중간고사에 들어갔었지만 다시 재등장하면서 합성함수와 역함수부터 조합까지 총 스물한 문제였는데 함수 단원에서 총 다섯 문제가 배점이 이십삼 점 일 점으로 구성이 되었고, 그 다음에 유리함수가 다섯 문제로 배점이 이십육 점 영 점으로 구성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가장 적게 세 문제가 출제된 무리함수의 점수는 총 십삼 점 이 점이고요. 여덟 문제로 가장 많이 출제되었던 순열과 조합 단원에서 삼십칠 점 칠 점이라는 가장 높은 점수가 차지를 했습니다. 자, 이번 이 학기 이 차 시험 총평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체적인 난이도는 일 차 시험에 비해서 소폭 상승을 해서 중상이 되며 가장 중요했던 단원이 이전에 보셨다시피 여덟 문제 출제되었던 경우의 수부터 순열과 조합까지 단원이 가장 많은 문항수랑 더불어 가장 난이도 있게 문제가 출제가 되어서 함수, 유리함수, 무리함수 단원에 비해서 연습이 충분히 잘 된 학생이었다면 고득점을 받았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만큼 충분히 유리했던 시험이었습니다, 이번 시험은. 그래서 그 중에서도 십육 번부터 십팔 번까지 문항을 제대로 풀어낸 학생들이라면, 그 정도의 실력을 가지고 있었다면 고득점을 받았을 것으로 예상이 되면서, 특히 십육 번, 십팔 번 문제처럼 준킬러 문항으로 이 문제에서 등급을 좀 나뉘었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별내고 같은 경우는 이 학교 출제 난이도에 맞춰서 공부를 하기보다는 또 요즘 트렌드가 어떻게 바뀌었나 살펴보면 고난이도 문제가 항상 두세 문제 출제된다라고도 저번에 말씀드렸죠. 그래서 이 고난이도 문제에 대비를 해서 우리가 다양하게 모의고사 문제라든지 그 모의고사 변형 문제라든지 준킬러 문항 난이도에 해당하는 문제들을 꾸준히 풀어가면서 실력을 끌어올리도록 해야 합니다. 별내고도 이제 매해 난이도가 점점 올라가고 있고 고난이도 문제가 등장을 하고 있기 때문에 조금 더 깊이 있고 꼼꼼하게 공부를 하는 그러한 공부 습관을 가져야 된다라는 걸 알아두셨으면 되겠습니다. 자, 별내고에서 가장 중요했던 그리고 가장 난이도가 높았던 문항을 꼽아서 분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십육 번 문제와 십팔 번 문제 두 문제를 한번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먼저 십육 번 문제는 주어진 조건을 만족시키는 함수 개수를 구하는 문제였습니다. 자, 이거 우리 보시다시피 내신 대비 때 숫자만 다르고 그냥 답도 똑같습니다. 답도 똑같은데 그만큼 선생님이 분석을 하고 어, 이 문제가 뭔가 중요했다라고 강조를 했는데 마침 학생이 어, 선생님, 선생님이 강조했던 문제가 나와서 너무 반가웠다. 답도 똑같아서 그냥 어떻게 보면 좀 어려웠는데 살짝 찍고 넘어갈 수도 있었다. 왜냐하면 풀었던 문제니까. 선생님이 준비한 내신 대비 교재에서도 나왔지만 아까 학교 트렌드를 열심히 분석해서 원장님과 선생님이 열심히 연구해서 반영한 별 모의고사에서는 조금 더 어렵게 등장을 했죠. 그래서 이 연습이 충분히 되었던 학생이라면 십육 번 같은 고난이도 문제를 만났을 때 너무 반가웠겠죠. 이 문제를 어떻게 푸는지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선생님이 십육 번 문제를 칠판에 잠깐 간단하게 썼는데, 자, 다음 X라는 집합이 일곱 개의 원소를 가지고 있는 어떤 집합이라고 했을 때 두 개를 합성해서 자기 자신, 즉 항등함수가 되도록 하는 그걸 만족시키는 우리 함수 f의 개수를 구하여라 라고 했습니다. 유일하게 순열, 조합, 그리고 뭐 그냥 일반적으로 곱의 법칙을 써서 함수 개수를 구했다면 이런 조건이 들어가는데 강조했다시피 유일하게 분할을 써서 풀어야 되는 문제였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자, 두 개를 합성하기 때문에 먼저 해야 되는 거는 이 일곱 개의 원소를 자, 첫 번째로 전부 우리가 하나씩 쪼개어서 각각 자기 자신에 대응하는 함수를 찾는 겁니다. 그래서 이러한 경우를 만족하는 함수는 전부 자기 자신에 가는 녀석을 뽑아주는 거기 때문에 한 가지가 나오고요. 우리 자기 자신에 대응하는 건 항등함수 하나밖에 없죠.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제 이렇게 자기 자신으로 대응하는 원소 다섯 개를 뽑아주고, 그리고 남은 두 개를 짝을 지어서 서로 각각 대응시켜주면 된다. 그게 엇갈려서 하는 거기 때문에 한 가지밖에 안 나온다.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이제 자기 자신으로 대응하는 세 개의 원소를 먼저 뽑아주고, 그리고 남은 네 개를 둘둘 짝을 지어서 서로 엇갈려서 대응을 시켜주면 되는 건데 그게 분할이 쓰이죠. 네 개 중에서 두 개를 뽑고 두 개 중에서 두 개를 뽑고, 그리고 같은 개수니까 뭐로? 이 팩으로 나눈다. 자, 그 다음에 네 번째. 네 번째는 자기 자신으로 대응하는 녀석은 한 개의 원소고요. 그 다음에 남은 여섯 개의 원소들을 두 개, 두 개, 두 개 짝을 지어서 분할을 하는 경우. 그래서 일곱 개 중에서 먼저 자기 자신으로 대응할 원소 하나 뽑아주고요. 그 다음에 여섯 개 중에서 두 개 뽑고, 네 개 중에서 두 개 뽑고, 두 개 중에서 두 개 뽑아서 같은 개수가 세 개였으니까 이번에는 삼 팩분의 일로 나눠서 계산을 해준다 라고 하시면은, 자, 얘 이십일이고요.
계산하시면 백오가 나오고요. 얘도 백오가 나와서 전부 다 더해주시면 이백삼십이라는 값이 나오는데 원소만 다르지 답이 똑같았습니다. 그래서 답이 이백삼십이로 우리가 내신 대비해서 풀었던 문제는 사 번이었고요. 여기에서는 여기 삼 번에 있죠. 그래서 답이 삼 번이었습니다. 자, 별모의고사 오 회에서 풀었던 문제는 뭐가 되냐면 이번에는 F라는 함수를 세 개를 합성해서 자기 자신으로 만들기 때문에 이번에 함수 개수가 세 개면은 뭔가 세 개가 짝이 이루어져야 된다라는 걸 알아두시면 되겠죠. 그래서 세 개씩 분할을 할 거다라는 그 원리 같은 방법이었으니까 이 문제를 연습을 했던 친구들이라면 십육 번을 아주 쉽게 넘어갔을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 문제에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문제는 십팔 번입니다. 십팔 번도 마찬가지로 경우의 수부터 순열과 조합까지 들어가는 문제였는데, 자, 여기에서 십팔 번이 가장 난이도가 높았어요. 아마 십팔 번을 제대로 푼 친구들은 많지 않을 것으로 생각이 되면서 이걸 진짜 풀었다 라고 한다면 그 친구는 정말 고득점을 받을 자격도 충분히 갖춰져 있는 친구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볼게요. 십팔 번에서 서로 다른 종류 볼펜. 자, 여기서 구분하셔야 되는 거는 서로 다른 볼펜 세 개와 서로 같은, 즉 같은 종류 샤프 두 개를 총 다섯 개를 네 명의 학생에게 이렇게 남김없이 나눠주려고 한대요. 그래서 문제에서 아무것도 받지 못하는 학생이 없도록 이라고 했습니다. 자, 근데 이 문제가 모의고사 변형 문제입니다. 모의고사 변형 문제. 자, 모의고사 변형 문제 보시면은 서로 다른 종류 과자 네 봉지와 같은 종류 사탕 두 개를 다섯 명에게 나눠주는 겁니다. 합쳐서 여섯 개, 그리고 사람 수는 하나 적은 다섯 명. 여기서도 서로 다른 세 개, 같은 종류 두 개, 합쳐서 다섯 개, 사람 수는 하나 적은 네 명입니다. 자, 비슷한 문제죠. 아니, 똑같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푸는 원리가 같습니다. 이 모의고사 변형 문제를 선생님한테 받았던 학생이라면 이 문제를 봤을 때도 이거 어디서 풀었다라는 느낌을 받았겠죠. 그만큼 선생님은 별내고든 별가람고든 내신 분석을 굉장히 열심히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 내신 분석에 맞춰서 학생들이 이 문제를 좀 풀어봤으면 좋겠다, 이 문제를 풀어봤으면 좋겠다, 이 문제 연습하고 가자 라고 많이 강조를 하고, 그 중에서도 시험 직전에 많이 연습을 하기 때문에 그런 문제풀이, 그리고 또 단원별 어떻게 전략을 좀 세워야 할지를 계속 학생들한테 주입 아닌 주입을 계속 시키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열심히 수렴하고 연습하신 학생분들이라면은 이번 시험 굉장히 이득을 받겠죠. 이 문제 어떻게 푸는지. 자, 먼저 이 서로 다른 볼펜 세 개와 같은 종류 두 개가 있는데 우리 같은 종류를 나눠주는 방법은 무조건 한 가지라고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이 총 다섯 개를 네 명에게 남김없이 안 받는 사람이 없도록 나눠줘야 된대요. 첫 번째, 이 경우를 나누는 게 먼저 중요해요. 먼저 서로 다른 볼펜, 볼펜을 두 개 받는 학생이 한 명 있을 때, 그 다음에 이번엔 샤프를 두 개 받아가는 학생이 있을 때, 그 다음에 세 번째로 볼펜 하나, 샤프 한 개, 샤프 하나를 받아가는 학생이 있을 때. 자, 이렇게 세 가지 경우로 먼저 나눠주셔야 돼요. 자, 일단 우리는 뭘 해야 되냐면 볼펜 두 자루를 받아갈 학생을 골라줘야 되겠지. 네 명 중에서 한 명 골라주고, 그리고 그 서로 다른 볼펜 두 개를 우리가 또 뽑아줘야 되겠죠. 그래서 세 개 중에서 두 개를 이렇게 뽑아줘야 됩니다. 얘는 볼펜을 뽑아주는 개수예요. 그러면 이제 볼펜이 몇 개 남았죠? 하나가 남았지. 그러면 그 남은 볼펜을 이제 남은 얘가 우리는 한 명이 받아간 겁니다. 지금 한 명이. 자, 이제 남은 볼펜 하나를 세 명 중에서 가져가야 되는 거니까 그게 세 가지가 되겠네요. 그럼 볼펜 분배는 끝났습니다. 뭐 A, B, C, D 학생이라고 볼게요. 그러면 A가 볼펜 두 자루 갖고 가고 뭐 B라는 학생이 볼펜 이렇게 한 자루를 가져갔다라고 하면은 이제 C와 D는 반드시 샤프를 가져가야 되겠죠. 그 샤프를 가져가는 방법 수는 샤프는 같은 종류였기 때문에 무조건 한 가지만 됩니다. 얘는 샤프 자리 바꿔봐도 어차피 똑같잖아요. 그래서 샤프를 나눠주는 방법은 한 가지가 되어서 사 곱하기 삼 곱하기 삼이니까 결국 서른여섯 가지가 될 거고요. 자, 이번에는 샤프 두 개를 가져가는 한 명의 학생을 골라주자. 마찬가지로 사 씨 일. 그리고 그 샤프 두 개니까 얘는 어차피 한 가지가 되겠죠. 한 가지. 샤프는 같은 종류였으니까. 그러면 두 번째 경우는 이제 A라는 녀석이 샤프 두 개를 이렇게 가져갔다라고 해봅시다. 그러면 이 남은 세 명이 볼펜을 세 개 각각 하나씩 가져가야 되는 거니까 그게 몇 가지? 삼 팩토리얼 되겠죠. 그래서 육, 사, 이십사 해서 스물네 가지가 된다라고 해주시면 되겠네요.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제 볼펜 하나, 샤프 하나를 가져가는 학생. 자, 먼저 중요한 거는 서로 다른 볼펜이에요. 서로 다른 볼펜. 자, 일단 이렇게 두 개 가져갈 학생을 뽑아줘야 되겠지. 네 명 중에서 한 명. 그래서 뭐 A라는 학생이 일단 이렇게 볼펜 하나 가져간다라고 봅시다. 볼펜이 가면은 샤프도 따라가는 거니까. 그래서 일단 학생 골라줬고 그 어떤 볼펜 갖고 갈 건지 정해줘야 되겠죠? 세 개 중에서 하나니까. 세 개 중에서 하나.
자, 그러면 A라는 녀석이 볼펜 샤프 갖고 왔습니다. 그러면 남은 볼펜은 두 개고요. 그 다음에 샤프는 하나 이렇게 남았는데, 자, 일단 B, C, D 중에서 볼펜을 가져갈 학생 둘을 골라줘야 되겠죠. 세 명 중에서 두 명 골라주고, 그러면 뭐 B와 C라고 해봅시다. B와 C가 볼펜 두 개를 각각 하나씩 가져가야 되는데, 자, 여기에서 이 서로 다른 볼펜을 어떻게 자리 바꿔서 나눠줄 수 있으니까 이 팩 되겠죠. 이 팩. 그러면 남은 한 명이 샤프는 자동으로 갖고 가는 거니까 그거는 한 가지가 되겠네요. 그래서 이거 계산하시면 사 곱하기 삼 곱하기 삼 곱하기 이니까 얼마입니까? 칠십이가 되나요? 칠십이. 자, 그래서 이 세 가지 각각의 경우를 모두 더해준다면 백삼십이 가지가 나오겠죠. 백삼십이 가지. 그래서 정답이 몇 번이었다? 아, 사 번이었다 라고 이렇게 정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얘도 같은 방법으로 한번 쌤이 문제 띄워두니까 한번 풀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별내고에서 고득점을 받기 위해서는 어떻게 공부를 해야 하고, 또 어떻게 내신 대비와 그 다음에 이제 다음 학년을 위한 마무리를 지어야 하는지를 간단히 말씀드리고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보시다시피 반드시 해야 되는 문제는 여러분들이 힘들더라도 그 고난을 좀 이겨내서 반드시 풀어내야 합니다. 그러한 연습이 좀 되어야 아까처럼 어떤 한 단원에 치중해서 많은 문제가 나왔을 때도 그 단원이 오히려 여러분들한테 장점이 되도록, 이득이 될 수 있도록 만드는 그런 공부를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특히나 별내고는 빈출되는 내용이 주로 반복되는 그러한 경향이 있기 때문에 출제 난이도에 맞춰서 학습을 하기보다는 별내고 기출 분석을 확실히 하는 그러한 선생님이 강조하는 출제 문항과 고난이도 대비 특별 학습이 굉장히 필요하고요. 단원마다 학습 전략을 굉장히 잘 세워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반드시 연습을 통해서 자기 것으로 체화시키는, 자기 것으로 만드는 그런 과정이 반드시 이루어져야 한다는 거 꼭 알아두시고, 이제 이 학기 기말이 이 학기 이 차 시험이 모두 마무리가 되었으니 수고 굉장히 많았고, 이제 이 학년에 대비해서 겨울방학 어떻게 공부해야 되는지는 이제 본인들이 알 겁니다. 여기까지 따라오느라 굉장히 고생 많았고, 다음 학년 그리고 새 학기 시험을 겨울방학을 통해서 열심히 준비하도록 합시다. 자, 고생 많았습니다.